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안녕하세요. 사주테라피 현암 김호진입니다. 이번 영상은 BTS 7주년 특집 중 마지막 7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TS 멤버와 잘 맞는 궁합의 사주는 어떤 사주인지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궁합을 볼 때 여러 가지를 보는데요. 궁합은 본인의 사주와 상대방의 사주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는 겁니다. 사주는 4개의 기둥을 말하는데요. 태어난 해는 연주, 태어난 달은 월주, 태어난 날은 일주, 태어난 시는 시주라고 합니다. 궁합을 볼 때 각각의 기둥의 결합도를 볼 수 있습니다. 연주는 집안, 조상의 기운을 보고요. 월주는 양가 부모님의 합을 또는 환경을 본답니다. 태어난 날은 각자 본인의 궁합을 보는데요. 가장 중요하겠죠. 태어난 시는 자식궁으로 자식의 운을 그리고 인생의 후반을 봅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태어난 일주가 가장 잘 맞아야 합니다. 오늘 7번째 특집 영상은 나는 BTS 멤버 누구와 궁합이 가장 잘 맞을까입니다. 내가 BTS 멤버 중에 특정 멤버를 유달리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의문을 풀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궁합 전부를 보기는 사실 어렵고요. 약식으로 가장 중요한 일주만의 궁합을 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나의 사주의 일주를 알아야 BTS와 궁합을 볼 수 있는데요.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의 사주를 알아보는 방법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사주테라피 앱을 다운받으셔서 본인의 사주를 파악하시면 되는데요. 거기서 태어난 날 일주를 가지고 보면 됩니다. 저희 앱 말고도요, 인터넷에서 만세력이라고 검색하셔도 파악하실 수 있고요. 물론 만세력마다 가끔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사주테라피 만세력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먼저 진님과 궁합이 좋은 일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님의 일주는 갑인이죠. 잘 맞는 일주는 기해일주입니다. 그 다음에 임오일주도 잘 맞습니다. 임오. 자, 이 이유는요, 기와 갑은 합이고 해와 인이 합이 되는 겁니다. 역시 이 오도 인과 합이 되기 때문에 기해일주와 임오일주는 진님하고 궁합이 잘 맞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멤버 슈가님입니다. 슈가님은 기축일주죠. 잘 맞는 일주는 갑자일주입니다. 그리고 정유일주도 잘 맞습니다. 정유.
일주가 정유라는 말이죠. 자, 이거는 갑기합, 그 다음에 자축합이 되죠. 그 다음에 정유일주의 유도 이 축이라는 글자와 사유축 삼합이 되기 때문에 이 두 일주는 슈가님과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멤버 제이홉님입니다. 제이홉님은 을해일주인데요. 잘 맞는 일주는 바로 경인일주입니다. 또 하나는 계묘일주도 잘 맞습니다. 자, 이 일주는 내가 경인일주인지 계묘일주인지는 앱을 다운받아서 거기에 들어가 보면 확인할 수가 있죠. 역시 이 두 일주도 을해일주와 합이 되는 구조입니다. 자, 네 번째 멤버 RM님입니다. RM님은 신축일주입니다. 가장 잘 맞는 일주는 병자일주입니다. 그 다음에 기유일주도 잘 맞습니다. 지금 이 일주만 보는 거는요, 약식궁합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요 두 일주가 RM님하고 합의돼서 잘 맞는 궁합입니다. 자, 다섯 번째 지민님입니다. 지민님은 정축일주거든요. 잘 맞는 일주는요, 임자일주입니다. 임자일주, 임자일주. 그 다음에 을유일주도 잘 맞죠. 이 두 일주도 잘 맞습니다. 궁금하시면 사주테라피 앱을 다운받아서 내 생년월일, 연월 일시를 입력하면 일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뷔님입니다. 일주가 을미일주인데요. 잘 맞는 일주는 경오일주입니다. 경오일주. 다음은 계해일주도 잘 맞아요. 계해일주. 내 일주가 과연 어떻게 될까? 잘 맞을까? 내가 왜 뷔님을 더 좋아할까? 이거는 사주적인 차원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일주가 맞는다고 해서요, 나는 뷔님과 결혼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건 너무 지나치고요. 내가 더 좋아하는 이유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합은요, 태어난 날에 일주가 잘 맞았을 때 호감을 느끼게 돼 있어요. 천간과 지지가 합의되어 있을 때. 그래서 개인 간의 인간관계에 있어도 지지, 일간, 태어난 날에 지지가 합의되었을 때는 뭔가 끌리는 기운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자, 마지막 멤버 정국님입니다. 정국님은 화려한 병오일주죠. 잘 맞는 궁합의 일주는 바로 신미일주입니다. 신미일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갑인일주도 잘 맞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결혼을 위해서 궁합을 많이 보는데요. 사실 이 일주가 이런 식으로 병오일주와 신미일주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흔치가 않습니다. 아마도 열에 한 명도 안 돼요, 그게. 그래서 이 일주에 천간과 지지합이 된다는 것은 그런 사람끼리 만난다는 것은 드문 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 일주를 확인해서 이렇게 방탄 멤버 7분과 천간지지가 합의되어 있다는 것은 참 특이한 케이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일주만 놓고 볼 때 천간지지가 이렇게 잘 맞을 수 있는 확률은 60분의 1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주로 보는 BTS 멤버와 궁합이 잘 맞는 일주를 알아봤습니다. 유난히 좋아하는 멤버와 합의되어 있다면 좀 신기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왜 나는 궁합이 맞는 멤버가 없지? 라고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궁합이라는 거는 오행의 균형, 또 천을귀인에 서로 있는지, 또 합충협화 여러 가지를 다 보거든요. 그래서 일주가 안 맞는다고 해서 뭐 결혼을 못 한다든가 저 사람과 관계가 나쁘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사주궁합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기운입니다. 많은 사주 감명을 하다 보면 특히 부부간이나 남녀 연인 사이에 궁합이 좋지 않아 문제가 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결혼할 때는 꼭 궁합을 보는 것을 추천하고요. 좋아하는 스타일에서 궁합은 그냥 재미로 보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으로 BTS 7주년 영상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이제부터 매주 수요일 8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그때 질문 시간을 가질 테니 그때 여쭤봐 주시면 실시간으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우리를 자랑스럽게 만드는 BTS가 앞으로도 더 왕성한 활동을 해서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꿈을 전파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